당신의 신앙 성적표는 죽어서 심판대에서 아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어요. 성경의 위인들이 그렇게 살다 이 땅을 떠나지 않았나요? 그러나 한국교회는 모든 고난과 역경을 연단이라는 이름으로 성경 말씀을 가리고 왜곡하고 있어요. 천국에 들어가는 백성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을 누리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천국은 당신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당신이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생각도 능력도 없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부족한 인간이 어떻게 그렇게 사냐고 해요. 그런 반발을 심판대 앞에서 예수님께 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 명령한 하나님의 뜻은 절대 취소되거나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유일한 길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회개하여 용서함을 받고 죄와 싸워 이기는 힘을 주셔야 해요. 그렇다면 당신이 할 일은 유일합니다. 날마다 성령이 당신 안에 들어오셔서 다스리고 통치해 주시도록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전심으로 성령의 내주를 간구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